끝이 보이지 않는 지심도 동백꽃길. 아, 이건 동백꽃은 다 졌네. 와, 이 동백나무 봐라. 전체가 동백나무 터널이다, 터널. 단체 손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네. 오늘 날씨가 완전 죽인다. 끝없이 펼쳐지는 동백 터널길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아, 좀 일찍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예, 반갑습니다.
아하. 반갑습니다.
예.
아이고, 어디서 오셨습니까?
경주서 왔습니다.
아이고, 먼데서 오셨네요.
아이고, 뭐, 한 여섯, 한 삼, 사일 푹 쉬다 가려고요. 아,
귀찮을 게 없잖아.
아, 그나마, 요 동백꽃이 몇 가지 피고 있네.
남, 남주.
아, 지심도에는
남주 맞지?
완전 한 바퀴 도는데, 주가 동백나무네.
아직 그때 아들 이름도 다 알고.
아,
어, 그건, 그건, 그건 좀, 한 단계 더 높아.
아,
좋다, 너. 그때 아들 이름 아는 거 보여.
사진 좀 모아라.
아, 몰라.
다 뒷짐 지고 가는 거 보이다. 참, 이제 세월이다.
어, 이 친구는 뭐 폼 딱 잡는 이거는 뭔고 모르겠다. 나중에 사진 잘 나왔거든. 캐첩해갖고 하면 된다. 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